샤워부스 만들기 2탄 온수기 설치입니다. 저번 영상에 싱크대 옆에 샤워부스를 설치하고 오늘은 온수기를 설치하기 위하여 50리터 온수기를 구매했는데 가격은 20만원, 30리터는 작고 50리터는 돼야 샤워가 가능합니다. 필요한 자재가 있어 철물점에 방문했는데 주름관 및 연결 소켓 등 구매 비용이 10만원 정도 추가로 들었습니다. 주름관 미터에 2,000원, 삼방티 5,000원, 기본 소켓은 3,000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온수기를 벽에 고정하기 위해 앙카를 박아야 하는데 17파이, 드릴날이 없어 추가로 구매했습니다. 제품에 들어있던 앙카는 기존 방식이랑 틀리게 반대로 너트가 돌아가서 볼트 머리까지 타공을 해줘야 합니다. 벽을 타공하는데 너무 쉽게 드릴비트가 들어가서 손바닥으로 벽을 때려보고 석고보드는 아닌데 AAC 블럭인가? 보시는 것처럼 너무 쉽게 드릴비트가 들어가서 뭔가 찝찝함. 무게 50리터 온수기를 버틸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앙카에 고정 브라켓을 넣고 타공한 홈에 밀어 넣어 주었는데 앙카 펀치로 때릴 필요 없이 볼트를 조여주면 됩니다. 볼트를 돌리면 뭔가 강력하게 조여주면서 고정이 되어야 하는데 2% 부족하게 고정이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온수기 설치를 위해 수도를 차단해야 하는데 밸브가 천장에 있습니다. 온수기를 고정 브라켓에 걸어주면 되는데 제발 AAC 블럭만 아니었으면 기도하며 고정을 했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온수기에 물을 채우고 2주 정도 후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상태를 봤는데 짱짱하게 잘 매달려 있습니다. 온수기 연결 라인을 그려놓고 필요한 소켓을 미리 만들어 연결해 놓으면 작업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삼방티 두 개를 연결하려고 하는데 너트를 풀면 압착링과 고무 패킹이 들어있습니다. 주름관에 너트를 넣고 압착링 넣고 고무 패킹을 주름관 한 칸까지만 빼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주름관을 삼방티 끝까지 밀어넣고 너트를 손으로 돌려 나사선이 망가지지 않게 살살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삼방티 몸통을 공구로 잡아주고 스패너를 이용해 소켓 너트를 강하게 돌려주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주름관 절단기가 없어서 그라인더로 잘라주었는데 자르고 나면 표면에 새똥이 묻어있어 제거를 잘해야 합니다. 주름관을 원하는 길이로 잘라 삼방티 두 개를 미리 제작을 해주었는데 몇 가지 소켓 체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샤워 수전 없이 온냉수를 밸브로 조절해서 사용하려고 두 개를 준비했는데 주름관 연결을 하려면 테프론 테이프를 소켓에 감아줘야 하는데 소켓이나 테프론 테이프 굵기에 따라 횟수가 달라서 처음에 적당하게 감아주고 체결을 해보는데 쉽게 돌아서 들어가면 조금 더 감아주고 몇 번 해보면 감이 오는데 그게 기술입니다. 테프론을 너무 감으면 안 돌아가고 너무 적으면 물이 셀 수 있기 때문에 감을 빨리 잡아야 합니다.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손으로 돌렸을 때 약간 빡빡하게 돌아가면 됩니다. 소켓 고정할 때 락킹 플라이어로 잡고 스패너를 이용해 돌려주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감압 밸브에 소켓을 연결해야 하는데 테프론을 밸브 체결하듯이 감아주었는데 손으로 돌렸을 때 너무 헐렁하게 들어가서 다시 빼고 추가로 테프론을 더 감아주었습니다. 테프론을 감고 손으로 돌렸을 때 빡빡하게 돌아 들어갈 정도로 감아주고 공구를 이용해 소켓을 돌려주었습니다. 소켓은 손으로 돌리고 공구를 이용해 체결을 꼭 해야 하는데 영상 후반에 체결 영상이 없어도 이해해 주십시오. 삼방티, 수전 밸브, 감압 밸브를 미리 제작했는데 바로 배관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천장에서 내려오는 수도 라인을 그라인더로 잘라야 하는데 중간에 물이 고여있어 박스를 대고 잘라주었습니다. 잘라놓은 주름관에 삼방티를 연결해 기존 싱크대 냉수 라인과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이거 풀리지 않게 조심해라.
천장에서 내려온 메인 수도 라인과 삼방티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소켓 중에 보시면 압착링에 돌기가 있는 제품도 있어서 주름관에 돌기 반대 방향으로 밀어 넣어 주시고 고무 패킹이 첫 번째 마디에 걸리게 해서 똑같이 너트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감압 밸브를 보면 물 방향이 화살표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방향이 맞게 시공을 하셔야 합니다. 온수기로 수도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설치해야 하는데 수압이 강하면 온수기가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꼭 감압 밸브를 추가로 구매해서 설치해야 온수기 고장 없이 오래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온수기, 냉수가 들어가는 곳에 드레인 밸브를 설치했는데 온수기를 가동하면 탱크 물압이 높아져 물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주름관 배관 시공 시 좋은 점이 직각으로 관을 꺾을 수 있어 보기 좋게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기술자야, 기술자.
온수기에 수도가 들어가는 라인과 감압 밸브를 연결하기 위해 배관을 꺾어주었는데 길이는 1m 정도가 되어야 안정적인 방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라인더로 커팅할 때 새똥이 발생하는데 잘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수도 라인에 삼방티를 달고 감압 밸브 연결하고 온수기까지 첫 라인 연결이 되었습니다. 온수 배출구에 소켓을 연결하는데 고무 패킹이 있어서 온수 나사선에 테프론 테이프를 감지 않고 연결했습니다. 샤워부스만 사용하면 상관이 없는데 싱크대에 온수를 사용하고 싶어 삼방티를 달아주었습니다. 주름관을 온수 배출 라인과 연결하고 싱크대 잠금 밸브에 소켓을 하나 더 연결해 주었습니다. 싱크대와 온수 삼방티까지 주름관을 잘라 바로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싱크대 하단으로 주름관을 빼내고 온수를 연결해서 이제는 싱크대에도 온수가 나옵니다. 수도라인 삼방티에서 샤워기로 가는 주름관에 수전 대신 밸브를 달아 샤워할 때 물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온수 배관에 삼방티를 달아 아래는 싱크대로, 지금 연결하고 있는 밸브는 샤워기로 온수가 흘러갑니다. 여기에 삼방티를 달아 온수와 냉수가 만나게 되는데 밖에서 밸브를 돌려 물 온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삼방티와 직수 수도 라인 밸브를 연결해주고 바로 온수 밸브에서 삼방티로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수전을 설치하려고 했는데 샤워부스에 수전 설치하기가 난감해서 밸브를 선택했는데 둘 다 구매 비용은 비슷합니다. 샤워기 호스를 연결해야 해서 중립불에 테프론 테이프를 감고 소켓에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삼방티와 연결을 해주고 샤워 호스에 고무 패킹을 넣고 나사선이 망가지지 않게 손으로 돌려주었습니다. 샤워 호스 너트가 약해 너트를 스패너로 너무 강하게 돌리면 갈라지기 때문에 살살 돌려주셔야 합니다. 샤워기 헤드는 그냥 손으로 돌려 체결하였는데 드디어 모든 배관 작업은 완료되었습니다. 처음 구상은 물병을 샤워기로 사용하려고 했는데 뚜껑에 구멍 뚫고 가위로 벌리고 소켓을 돌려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소켓을 연결하면 물통이랑 주름관 연결이 가능한데 혹시 이렇게 제작하실 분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0년 전 곱창집에 설치해보고 오랜만에 하는 거라 엉성하지만 전문가도 아니고 배관 디자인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수도라인 밸브를 다시 틀어주었는데 온수기에 물이 차 통이 무거워져 떨어지는 게 제일 걱정이었습니다. 헉! 문제가 생겼습니다. 온수 배출구에서 물이 새고 주름관에는 실빵꾸가 생겼습니다.
Oh no!
물이 새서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주려고 했는데 나사선이 안으로 들어가 있어 팬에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주었습니다. 감아준 테프론을 다시 온수 나사선에 감아주시면 되는데 벽면 좁은 곳이나 자세가 안 나오는 곳에 감아줄 수 있습니다. 나사선이 망가지지 않게 손으로 돌려주고 스패너로 돌려 소켓을 연결해 주었습니다. 주름관도 실빵구가 나서 다시 만들어 온수 소켓에 연결하고 아래 삼방티에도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다행히 물 새는 곳을 잡았는데 다른 배관에서는 누수가 발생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테스트 겸 물을 틀어보았는데 하수 배관이나 틈으로 물이 새지는 않아 진짜 샤워를 해보면서 더 진행해야 할 듯합니다. 온수기 전원을 연결했더니 물이 팽창하면서 드레인 쪽에서 물방울이 떨어져 물 배관을 싱크대로 추가 설치했습니다. 심심해서 물 온도를 체크했더니 70도 정도, 물도 잘 나오고 온수기가 잘 작동해 너무 좋습니다. 물을 틀고 문제점을 찾아보았는데 샤워기를 고정해야 하고 들어갈 때 물이 쏟아져 문제고 나올 때 물을 잠가야 했습니다. 샤워헤드에 밸브를 연결해 샤워가 끝나고 안에서 물을 단수시킬 수 있게 추가 설치를 해주었습니다. 삼방티에도 연결된 샤워 호스 라인을 다시 철거를 하고 연결된 소켓을 다 빼주었습니다. 샤워헤드 밸브에 테프론을 감고 주름관을 잘라서 소켓을 다시 연결해 주었습니다.
샤워기 헤드에 주름관을 연결하고 선망티에 연결해 고정해주면 급한 문제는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작업 도중 이런저런 문제가 있었지만 응급처치로 일단은 모두 해결이 된 상태입니다. 물을 틀고 샤워를 하면 물이 위에서 이렇게 쏟아지게 되는데 비누칠할 때 단수를 해야 하는데 안에서 잠그고 다시 틀면 찬물이 나오게 돼서 급한 대로 페트병을 잘라 넣어주면 물 방향을 바꿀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고 직접 샤워를 해보았는데 뜨신 물로 시원하게 샤워했습니다. 페트병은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 샤워가 끝나면 다시 페트병으로 막고 물을 잠그고 수건으로 안에서 물기를 닦고 나오면 됩니다. 샤워부스와 온수기를 설치하고 샤워까지 잘 마쳤습니다. 그냥저냥 할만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grew up in a place where they told you what to chase, told you how to run the race. Every move was on the page, but I didn't like their way. Had to fight and misbehave, had to find a way to change, had to leave to find my way. Caught up in a daydream, I be in my mind up there almost daily. It's how I pass time, no opinions safely. It's how I understand what I want in this place, see. 'Cause everybody